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아가서 육 장 십삼 절 하반절부터 팔 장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가서 육 장 십삼 절 하반절부터 팔 장 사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마하나임에서 춤추는 것을 보는 것처럼 술람미 여자를 보려느냐?
귀한 자의 딸아 신을 신은 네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네 넓적다리는 둥글어서 숙련공의 손이 만든 구슬꿰미 같구나.
배꼽은 섞은 포도주를 가득히 부은 둥근 잔 같고 허리는 백합화로 두른 밀단 같구나.
두 유방은 암사슴의 쌍태 새끼 같고
목은 상아 망대 같구나. 눈은 헤스본 바드랍빔 문 곁에 있는 연못 같고 코는 다메섹을 향한 레바논 망대 같구나.
머리는 갈멜산 같고 드리운 머리털은 자줏빛이 있으니 왕이 그 머리카락에 매이었구나.
사랑아, 내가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어찌 그리 화창한지 즐겁게 하는구나.
네 키는 종려나무 같고 네 유방은 그 열매송이 같구나.
내가 말하기를 종려나무에 올라가서 그 가지를 잡으리라 하였나니 내 유방은 포도송이 같고 내 콧김은 사과 냄새 같고
네 입은 좋은 포도주 같을 것이니라. 이 포도주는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미끄럽게 흘러내려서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나를 사모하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야, 우리가 함께 들로 가서 동네에서 유숙하자.
우리가 일찍이 일어나서 포도원으로 가서 포도움이 돋았는지 꽃술이 퍼졌는지 석류꽃이 피었는지 보자. 거기에서 내가 내 사랑을 네게 주리라.
합환채가 향기를 뿜어내고 우리의 문 앞에는 여러 가지 귀한 열매가 새 것, 묵은 것으로 마련되었구나. 내가 내 사랑하는 자 너를 위하여 쌓아둔 것이로다.
내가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은 오라비 같았더라면 내가 밖에서 너를 만날 때에 입을 맞추어도 나를 업신여길 자가 없었을 것이라.
내가 너를 이끌어 내 어머니 집에 들이고 네게서 교훈을 받았으리라. 나는 향기로운 술 곧 석류즙으로 네게 마시게 하겠고
너는 왼팔로는 내 머리를 꾸이고 오른손으로는 나를 안았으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너희에게 부탁한다. 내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며 깨우지 말지니라. 아멘. 우리는 어느덧 아가서의 마지막 부분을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아가서는 남자와 여자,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으로 대표되는 두 남녀의 사랑 고백을 아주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는 성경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성경을 볼 때에, 이 아가서를 어, 묵상할 때에 어, 주의해서 보고 또 미리 알고 보면 그 내용을 우리가 쉽게 더 어, 이해할 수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 말을 지금 누가 고백하고 있는지, 지금 이 말을 하, 마, 말을 하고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화자가 누구인지를 파악하고 보면 우리가 이 아가서의 내용들을 조금 더 깊이 그리고 자세히 묵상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아가서는 남녀의 사랑을 고백하는 어, 시이고 또 성경이고, 그러다 보니 말하는 화자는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으로 대표되는 남자와 여자가 한 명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이에 중간중간에 등장하는 어, 무리로, 여, 여자들의 무리로 표현되는 또 추정되는 그러한 무리가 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가서는 총 솔로몬 왕이 이야기하고 또 술람미 여인이 이야기하고 그리고 여인들의 모임, 무리로 추정이 되는 한 무리가 이야기하는 것이 번갈아 가면서 또 기록되고 있는 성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보는 이 개역개정 성경에는 이 누가 말하는지 화자에 대한 표시가 명확하지 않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에도 그냥 구절 앞에 동그라미로만 표시가 되어 있어서 화자가 바뀌었다 아니면 내용이 바뀌었다 정도만 표시되어 있지 누가 말하고 있는지를 정확히 기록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버전이 다른 새번역 성경이나 현대인의 성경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 이 부분은 여자가 말하고 있는 부분이고 또 이 여자는 남자가 말하고 있는 부분이라는 것을 표시를, 뭐 괄호 안에 표시를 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어, 화자를 어, 특정하는 것에도 어, 학자들마다 주석마다 이것을 누가 말하고 있다라는 것에 차이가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누가 말하고 있는지를 어느 정도 알고 아가서를 읽는다면 우리가 좀 더 아가서를 잘 이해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은 아가서 육 장 십삼 절 하반절로 시작합니다. 이 아가서 육 장 십삼 절이 절반으로 나뉘는 것도 이 화자가 바뀌는 것 때문에 이렇게 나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제 우리가 살펴보았던 아가서 육 장 십삼 절 상반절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돌아오고 돌아오라 술람미 여자야, 돌아오고 돌아오라, 우리가 너를 보게 하라. 아멘. 여기서 말하고 있는 화자가 누구입니까? 말하고 있는 사람은 바로 우리라고 지칭하고 있는 여인으로 추정되는 무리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우리라라는 말 안에는 단순히 여인 한 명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명의 사람들이 모여 있는 것을 지칭할 때 쓰는 어, 표현이 바로 우리라라는 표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어, 육 장 십삼 절에 우리라는 화자가 이야기하고 있는데 하반절에 보면 그 화자가 바뀌었음을 또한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던 아가서 육 장 십삼 절 하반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어찌하여 마하나임에서 춤추는 것을 보는 것처럼 술람미 술람미 여자를 보려는 것이냐. 아멘. 그런데 여기서 화자는 지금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우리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이 화자들을 향해서 너희가 어찌하여라고 이야기하며 말하는 사람이 바뀌었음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술람미 여인을 이야기하는 것을 보아서 너희가 어찌하여 어, 마하나임에서 춤추는 것을 보는 것처럼 이 술람미 여자를 보려, 보고 있느냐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 지금 말하고 있는 화자는 솔로몬 왕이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듯 누가 말하는지를 파악하는 것, 이것은 아가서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십삼 절에서 여인들의 무리는 지금 이 여인을 술람미 여인이라고 지칭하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을 우리가 어제 또 그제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지만 남자가 여인을 찾아왔지만 여자가 지금 남자 앞에 나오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둘이 만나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에 이 여인들이 우리가 너를 보러 왔다라고 이야기하는 상황, 상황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어, 왕의 사랑을 받는 이 여인을 향해서 이제 여인의 무리들이 어, 우리가 너를 보러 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여인을 술람미 여인이라고 지칭을 하고 있는데 이 술람미 여인에 대해서 여러 가지의 이야기들이 있지만 먼저 지리적인 의미로 살펴본다면 어, 술람, 혹시 술람미 혹은 술람미 지역의 여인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술람미라는 단어에 집중해서 우리가 살펴본다면 이 술람미라는 단어의 의미는 완전한 혹은 평화로운 혹은 흠없는 여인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재미있는 것은 이 당시 히브리어를 기록할 때는 모음이 없이 자음으로만 모든 문장을 다 기록하였는데 이 술람미 여인을 의미하는 이 단어와 솔로몬 왕을 의미하는 이 단어, 이 단어의 자음이 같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솔로몬이라는 의미는 평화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 단어입니다. 그런데 평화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솔로몬 왕과 또 흠없는 완전한 평화로운 여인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이 술라, 술람미라는 단어가 잘 어울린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인, 이 한 쌍의 커플이 어떻게 보면 언어 유희를 통하여서 그 사랑을 더욱더 나누고 있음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시작하면서 이 솔로, 솔로몬 왕이 여인들을 꾸짖기 시작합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이 술람미 여인을 향하여서 마하나임에서 춤추는 여인을 보려는 것처럼 하느냐라고 그들을 책망하고 있습니다. 마하나임은 곧 군대를 의미하는데 여인들이 우리가 너를 보러 왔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지금 솔로몬 왕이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냐면 너희는 어찌하여 이 여인을 그냥 어 하나의 볼거리처럼 하나의 유흥, 유흥거리처럼 보기 위해서 호기심만을 가지고 와서 여인을 보려고 하느냐라고 이야기하며 돌아오라 돌아오라라고 이야기하는 이 여인들의 의도가 순수하지 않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지금 술람미 여인이라고 표현되는 이 여인은 어, 솔로몬 왕이 최고의 어, 표현을 다해서 그의 그녀의 아름다움을 어, 표현하고 있고, 또 그 솔로몬 왕이 가지고 있는 사랑을 정말 모든 좋은 말들을 다 사용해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여자의 무리로 추정되어지는 화자, 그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마치 하나의 구경거리, 그의 아름다움을 구경하려고 오는 것처럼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여인에 대해서 여자의 무리가 보는 관점과 솔로몬 왕이 보는 관점이 완전히 다릅니다. 그리고 그들의 관점이 이렇게 완전히 다른 이유는 이 여인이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를 어, 펴, 어, 생각하는 그 마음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솔로몬 왕은 그래서 군대에서 춤추는 여인처럼 그 가치를 폄하하고 있는 여인, 그 무리를 향해서 이 여인은 내가 사랑하는 여인이다. 너희가 어찌하여 그 여인의 가치를 폄하하느냐라고 이야기하며 지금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여인의 가치는 여자의 무리들이 부른 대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이 나라의 왕인 솔로몬 왕이 부르는 대로, 솔로몬 왕이 존중하는 대로 이 여인의 가치가 결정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왕이 사랑하는 여인의 가치는 그 누구도 폄하할 수 없고 그 누구도 무너뜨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의 모든 어, 힘을 가지고 있는, 모든 주권을 가지고 있는 왕이 그 여인을 가장 아름답다, 그 가치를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아가서 칠 장 일 절에서 구 절을 보면 이제 화자가 남자로 다시 바뀌어서 여인이 얼마나 아름다운 여인인지에 대해서 발에서부터 어, 머리 끝까지 그 아름다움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솔로몬 왕이 여인의 아름다움에 대해서 표현하는 것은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가서 일 장에서부터 지금까지 오기까지 이 솔로몬 왕은 여인이 얼마나 아름다운지에 대해서 다양한 표현을 가지고 다시, 어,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조금 특이한 것은 어, 앞부분을 살펴보시면 아시겠지만 항상 이 솔로몬 왕이 여인을 어, 칭찬할 때에 머리에서부터 발끝으로 그 순서가 갔었는데 이번에는 발끝에서부터 머리로 이 여인의 아름다움을 칭찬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가장 첫 번째로 보는 것이 바로 이 여인의 발입니다. 오늘 본문 칠 장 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귀한 자의 딸아 숙련공의 손이 만든 구슬개미 같구나. 아멘. 이 당시에 사막 지역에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에 발은 가장 먼저 더러워질 수밖에 없는 부분이 바로 발입니다. 사막의 먼지로부터 보호받기 힘든 부위가 바로 이 발의 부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지금 이 여인은 무엇을 신고 있습니까? 신을 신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당시에 신을 신고 있다라는 것은 이 여인이 존귀한, 고귀한, 어, 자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솔로몬 왕은 그, 어, 어찌 보면 가장 가리고 싶어하는 이 여인의 발을 먼저 보고 그걸 칭찬하면서 다시 한번 이 여인이 얼마나 아름다운 여인인지 그 여인의 아름다움을 하나하나 칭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발에서부터 시작하여서 넓적다리로 표현된 허벅지와 배꼽, 허리, 그리고 가슴과 목, 눈과 머리에 올라가며 이 여인의 아름다움을 가장 최상의 표현을 더, 어, 더해서 지금, 어, 칭찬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우리가 이, 어, 솔로몬 왕이 고백하는 그 신체 부위 하나하나 무엇과 같구나, 무엇과 같구나, 무엇과 같구나 하는 이런 표현들이 우리에게 와닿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문화와도 다르고 우리의 생각과도 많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식대로 그냥 쉽게 표현을 해보면 흔히 이런 표현보다 더 최상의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눈이 아름답다라고 이야기할 때에 이런 표현을 쓰곤 합니다. 사슴 눈망울 같다, 사슴 눈망울처럼 크고 아름답다라고 이야기하고, 또 입술을 이야기할 때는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앵두처럼 붉고 빨갛고 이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표현들의 아마 가장 최상의 표현이 지금 솔로몬 왕이 여인의 외모를 보면서 아마 칭찬하고 있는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나서 어, 아가서 칠 장 십 절에서부터는 또 화자가 말하는 사람이 한번 바뀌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인 어, 아가서 칠 장 십 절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나를 사모하는구나. 아멘. 이제 여기서 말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술람미 여인으로 어, 이야기할 수 있는 여인이 다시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이 여인은 자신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다 고백합니다. 지금의 상황은 어, 남자가 찾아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어, 문을 열어주지 않고 함께하지 못하는 이 상황 가운데에 이 모든 상황을 보고 이제 이 여인이 왕이 나, 이 남자가 나를 사랑하고 있구나, 솔로몬 왕이 나를 사랑하고 있구나를 받아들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어, 십일 절, 십이 절, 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이 여인이 이제 이 남자를 향하여서 나와 함께 하자, 나와 함께 동네에 가서 함께 유숙하기도 하고 포도원에 가서 포도원이 돋았는지 꽃술이 퍼졌는지 석류꽃은 피었는지 보자 말하며 거기에서 나의 사랑을 주겠다라고 이제 여인도, 어, 결심하고 그 사랑을 표현하기 시작합니다. 특별히 칠 장 십삼 절에는 자신이 사랑하는 자를 위해서 새 것이나 묵은 것이나 여러 가지를 준비하였음을 이야기합니다. 자신도 이제 이 사랑을 위해서 자신들이 준비한 것들을 당신에게 드리겠습니다라는 사랑의 결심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특히 자신의 사랑을 왕에게 드리기 위해서 합환채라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이것은 향기나는 어, 식물이나 열매 정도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이 합환채의 히브리어 어원은 사랑을 어, 의미하는데, 그래서 그 당시에 사람들 이 합환채를 놓고 사랑의 사과 혹은 사랑의 종이라고 이야기할 만큼 남녀 간의 사랑에 있어서 이 합환채는 그 사랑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여인은 팔 장 일 절에서 사 절에서 사 절까지 이 여인의 소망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팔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해서 여인이 한 가지의 어, 가정을 제시하고 그 자, 가정을 통해서 자신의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가정이 무엇이냐면 바로 이 남자 솔로몬 왕이 차라리 자신의 오라비였다면 좋았을 것을이라는 것을 가정하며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팔 장 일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은 오라비 같았더라면 내가 밖에서 너를 만날 때에 입을 맞추어도 나를 업신, 업신여긴 자가 없었을 것이라. 아멘. 즉 사랑하는 이 사람이, 이 솔로몬 왕이 자신의 오라비였다면 자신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사랑을 표현할 수 있었을 것이라는 여인의 마음입니다. 그리고 이 절에서 사 절까지 이 여인이 계속해서 고백하는 것처럼 당신이 나의 오라비였다면 당신을 어머니의 집에 들이고 교훈도 받고 향기로운 술 석류즙도 마시게 하고 당신은 왼팔로 내 머리에 고이고 오른팔로는 나를 안아주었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자가 이런 가정을 하고 이 여인의 사랑에 대해서 표현하는 이유는 그 당시의 문화와 관련이 있습니다. 지금은 그래도 연인들이 길거리에서 애정 표현하는 거에 대해서 어 크게 정죄하거나 뭐 이런 분위기는 아니지만 이 당시에 연인들이 길거리에서 애정 표현을 한다거나 하는 것은 바로 정죄의 대상이 되고 어 어떻게 보면 벌을 내리는 대상이 되었습니다. 특히나 여인에게는 더 잔인하고 더 잔혹하게 그 잣대가 드리워지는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차라리 어 그러한 위험, 그러한 어려움이 있는 어 상황보다는 차라리 한 집에서 자란 오빠였다면, 오라버니였다면 그렇게 애정 표현을 해도 크게 누가 뭐라 하지 않는, 크게 정지받, 정죄받지 않는 상황이었을 건데, 그러지 못하는 이 상황에 대해서 안타까움을 표시하고 있는 동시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라는 사랑의 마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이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아가사는 계속해서 남, 어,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 고백을 계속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본문에서는 어, 이 여인을 군대에서 춤을 추는 하나의 볼거리로 보는 여자의 무리들을 어, 솔로몬 왕이 책망하며 다시 한번 이 여인의 가치가, 이 여인이 얼마나 존귀한 여인인지, 이 여인이 얼마나 아름다운 여인인지를 최상의 표현들로 다시 한번 어, 칭찬하고 또 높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왕의 사랑의 고백에 따라서 이 여인도 지금 여전히 이 남자를 만날 수 없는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남자가 나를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받아들이고 자신의 마음을 적극적으로 표현하려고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여인이 존귀할 수 있는 이유는, 이 여인이 가장 최상의 가치를 부여받을 수 있는 이유는 왕이 이 여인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나라의 왕, 한 나라의 모든 영향력을 쥐고 있는 왕이 이 여인은 가장 어, 존귀한 여인이고, 이 여인은 가장 아름다운 여인이고, 이 여인은 가장 사, 내가 사랑하는 여인이다라고 고백하기에 이 여인이 지금 그러한 여인으로 어, 불려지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우리는 분명히 존귀한 주님의 자녀들입니다. 가장 더러울 수밖에 없던 발을 신으로 덮어 아름답다 말하는 솔로몬 왕의 사랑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가장 더러운 부분을 덮어주시고 또 씻겨주시려고 예수 그리스도 가장 귀한 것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생명으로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우리가 존귀한 이유는 우리가 뛰어나서 우리가 그럴 만한 가치가 있어서 존귀하다 여겨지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창조자이신, 이 세상의 모든 주권을 가지고 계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존귀하다 여겨주시고 우리를 사랑한다 말씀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존귀한 사람입니다. 그렇기에 이 왕의 사랑을 아는 것도 중요하고 이 왕의 사랑을 알았다면 여인의 고백처럼 이 왕과 함께 하기를 기대하고 소망하는 것도 당연한 반응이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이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세상에 주눅들지 않고 세상에 무너지지 않고 세상은 때로 우리의 가치를 폄하하려고 하고 우리의 가치를 어, 낮추려고 하지만 우리의 가치가 낮아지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깨닫게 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주님과 동행하시는 초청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새벽을 깨워 주님 앞에 나와 말씀으로 다시 한번 이 오늘날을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셨던 말씀처럼 어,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 고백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내가 받은 사랑이 얼마나 큰 사랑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각자에게 허락하신 삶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살아낼 때에 나는 하나님의 바-, 사랑을 받는 존귀한 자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이 세상이 때로는 우리를 무너뜨리려 하고 또 우리의 가치를 폄하하려고 할 때마다 나의 가치는 세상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은혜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고 또 가지고 오신 기도 제목을 위해서 주님 이름 한번 간절히 함께 부르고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